안녕하세요. Debbie's Dream Foundation입니다. 오늘 웨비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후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피터 엔징거 박사입니다. 저는 하버드 의대 부교수고 데나파버 식도와 위암센터 디렉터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를 초대해 주신 어, Debbie's Dream Foundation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특히 chair분 어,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chair께서 저에게 지역적으로 진행된 식도와 위암에 대해서 말씀을 어, 강의를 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셨는데요. 제가 이 내용을 어, 여러분에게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식도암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어, 그림이 되겠습니다. 요 앞부분이 이제 식도에 해당이 되어지겠죠. 식도의 해부학적인 이제 모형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자세히 뭐, 어, 아주 자세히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 참고를 하시라고 이렇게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식도 adenocarcinoma 병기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 쓰리비의 경우에 어, 이 정도로 이제 어, 암이 침투가 되어져 있게 됩니다. 어, 점막과 그리고 조금 더 지나서 이제 어, 근육에까지 그리고 이제 연결하는 조직에까지 이제 퍼지게 되는 그런 경우입니다. 저희가 이제 수술을 생각을 이제 하게 되죠. 수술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식도 제거술이 어, 되겠습니다. 이제 식도 제거술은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논란의 여지는 있기는 하지만 이제 식도 제거술이 가장 좋은 접근 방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어, 있겠습니다. 여러 요인으로 선택된 기술이고요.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사망률이나 이제 합병증이나 이런 것들이 가장 높은 그런 수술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더 좋은 수술 방법을 발, 발달을 이제 시켜야지 더 안전한 이제 옵션들이 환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나오게 어, 되는데요. 여러 가지 다른 접근 방법이 요즘은 또 있습니다. 그 예들이 이제 밑에 이제 써놨고요. Ivor Lewis라고 하는 방법도 있고, 세 개의 hole 구멍을 통해서 하는 방법, 그리고 left thoraco abdominal이라고 하는 방법, 그리고 transhiatal이라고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복강경의 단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어, 보여드리고 있는 이제 그림이 되겠습니다.
식도 제거술은 이제 최소 침습 방법이 가장 아- 뭐 안전하고 가능 어, 최소 침습 방법이 현재는 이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안전하고 또 이제 효과도 좋다고 이제 나와 있고요. 또 사망률이 낮고 합병률도 낮고 또 어, 출혈이 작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에 관련된 합병률이 어, 줄어들어 있고 또 어, 어, 비슷한 암의 결과가 있습니다. 로봇을 쓴 식도 제거술을 이제 시행을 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술 후에 합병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요 도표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PET CT 촬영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근데 암이 어디 있는가, 어, 크기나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방사선 요법도 이제 시행을 하게 됩니다. 방사선 요법을 하기 전에 이제 씨티 이미지들을 여러 가지 이제 보여드리고 어, 있는데요. 임상암의 이제 크기도 이제 저희가 어, 정확하게 비교적 정확하게 발견을 하고요. 또 다른 그 주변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 다른 그 정상적인 구조 같은 것도 어디에 있는지 또 어, 확인을 합니다. 토모테라피 계획도 이제 세우게 되는데요. 이제 radiation, 이제 방사선을 어디에 이렇게 어, 할 것인지 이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imaging을 하면서 이제 저희가 같이 어, 협업을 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 것들이죠. proton을 사용한 것과 엑스레이 사용한 것의 이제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imaging하는 이제 기술, 어, 이제 기계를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제 화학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어, 우리가 보통 chemotherapy, 화학요법이라고 하는 기본이 되는 그런 물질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는 이제 분자 구조들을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은 뭐 크게 나누어서 이제 전통적으로 몇 가지로 이제 나누어질 수가 있는데요. Alkylating 약이 있을 수가 있고 또 anthracycline 종류의 약, 그리고 antimetabolite, 어, topoisomerase의 종류, 그리고 mitotic 억제제의 종류들로 이제 크게 나누어질 수 있고 또 브랜드 어, 이름도 있고 약제의 실제 이름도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나누어지게 됩니다.
Neoadjuvant 화학요법이 저희가 많이 지금 쓰고 있는데요. 현재 어, 이 neoadjuvant 화학요법이 사실 수술의 결과를 좋게 하는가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쭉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적으로 진행된 식도암에 neoadjuvant 화학수술요법을 했을 때, 같이 했을 때, 그리고 수술만 했을 때 이제 비교를 한 그런 어, 임상시험 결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일 년에 Lancet Oncology라고 하는 이제 저널에 나온 내용이 되겠습니다. CROSS 연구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이 CROSS 연구는 이제 화학 방사선 요법을 같이 이제 첨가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화학 방사선 요법 후 어, 육 부 후, 육 분 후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어, 것인데요. 육 주 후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CROSS 연구의 결과에 따르면 생존율을 봤을 때 어, 화학 방사선 요법 후에 잔여암이 없는 경우가 이십구 퍼센트였고요. 또 화학 방사선 요법이나 수술만 한 경우 또 중간 생존율이 두 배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squamous cell carcinoma의 종류, 암 종류를 가진 환자는 중간 생존율이 네 배가 어, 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또 adenocarcinoma 환자는 중간 생존율이 육십육 퍼센트 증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CheckMate 오백칠십칠 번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 디자인을 이제 어, 나타낸 그림이 되겠습니다. 질병이 없는 생존율을 봤을 때 이제 생존율이 이제 조금 더 이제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nivolumab이라고 하는 어, 약을 썼을 때 위약만 썼을 때보다 이제 어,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간 어, 값인 그 질병 없는 생존율의 경우에 어, nivolumab을 쓴 경우는 이십이 점 사 개월, 그리고 위약을 쓴 경우에는 십일 개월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연구의 어, 결과는요. 그 수술 전 파이브 에프유 기반으로 한 화학 방사선 요법은 생존율이 약간 혜택을 받는데 neoadjuvant platinum 기반 화학 방사선 요법은 지역적으로 이제 조절이 잘 되고 또 생존율이 많이 혜택을 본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Nivolumab과 함께 수술 후의 요법은 FDA 승인을 받았고 또 어, 승인을 내년쯤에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어의 기준이 이제 됩니다.
자, 위암을 어, 좀 보겠습니다. 자, 위암의 해부학은 해부학적 이 그림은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세히 다 설명을 드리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대충 이제 해부학적 그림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위암이 진행되는 병기에 따라서 이렇게 어, 어, 벽, 어, 얼만큼 더 많이 침투를 했는가 이걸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 되겠는데요. 어, stage 병기 영에서 일, 이, 삼, 사까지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행된 위암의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수술과 이제 화학요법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술은 부분 위절제술, 그리고 전체 위절제술이 있고요. 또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 그리고 로봇 수술 이렇게 어, 네 가지 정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학요법이 있을 수 있고요. 자, 부분 절제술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부분 위절제술이라고 이제 저희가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체 위절제술에 이제 해당이 되어지는 건데요. 라파데, 어, lymphadenectomy의 이상적인 정도는 어, 어떻게 될지 보여주는 어, 그림이 되겠습니다. 각 그 얼마나 lymph node 의 숫자가 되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도 어, 이제 결정이 되어지게 되는데요. 그 순서는 디 제로에서 일, 이, 삼, 사 이렇게까지 나누어지게 됩니다. 자, 매직 연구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매직 연구는 이천육 년 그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하는 저널에 발표가 된, 일단 발표가 된 내용이고요. 조금 오래되었긴 하지만 요런 그 study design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매직 연구의 어, 생존율을 이제 살펴보게 되면 이 년 생존율과 오 년 생존율, 중간 생존율 이렇게 이제 나눠서 이제 봤는데 이 년 생존율은 수술만 했을 때와 수술 전후에 화학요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하게 되면 이십삼 퍼센트 정도 이제 향상이 되더라. 그런 얘기가 있고요. 또 오 년 생존율의 경우에는 수술만 했을 때와 수술 전후에 이제 화학요법을 같이 하면 오십칠 퍼센트가 어, 오 년 생존율이 증가가 됐고요. 중간 생존율은 수술만 했을 때와 비교해서 매직에서는 구 개월 정도 이제 향상이 되었습니다. 프로트 포 연구 디자인을 이제 어떻게 했는지 보고 계시는데요.
FLOT 포 연구의 생존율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년 생존율은 수술 전후 매직에 비해서 수술 전후에 FLOT를 같이 하면 십오 퍼센트 향상이 되었고요. 또 오 년 생존율은 수술 전후 매직에 비해서 수술 전후에 FLOT를 같이 하면 이십오 퍼센트 향상. 그리고 중간 생존율은 수술 전후의 매직에 비해서 수술 전후에 FLOT를 하면 십오, 어, 열다섯 달, 예, 십오 개월이 이제 향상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좀, 어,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역적인 이제 위암의 경우에는 수술 후에 파이브, 어, 에프유 기반으로 한 화학 방사선 요법은 lymph node 양성이거나 또 근육이 침투한 경우에 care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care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전후에 FLOT를 같이 하면 매직에 비해서 향상이 되고 또 퍼포먼스 상태가 좋은 환자에게 또 고려가 되어야 되는 그런 점도 있습니다. 어, 오늘 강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거나 또, 어, 어, 수술 방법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Debbie's Dream Foundation으로 연락을 주시거나 저에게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강의, 어, 들어주셔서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프레젠테이션을 보시려면 auditorium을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